평행사변형 ABCD에서 점 P가 AB를 2대1로 내분하고 점 Q가 AD를 3대1로 내분한대. PC와 BQ가 만나는 점을 R이라고 할 때 RC는 K배의 PR 벡터라고 하는데 요거 만족시키는 실수 K 값을 지금 구하라고 하는 거야. 자, CRP가 동일직선상에 있네. 그제? 그러면 벡터 CR과 벡터 CP는 서로 평행하게 되는 거니까 벡터 CP에다가 T배를 해주게 되면 CR과 같다라고 둘 수 있겠지. 그치? 자, 이 조건을 이용해서 이제 여기에 PR과 RC의 길이비를 구하고 그리고 K 값을 구해보려고 그래. 자, 문제 잘 봐야 돼. 첫 번째 선생님이 구할 건 뭐냐면 이 벡터 CR이라고 하는 걸 한번 표현해 볼 거야. 벡터 CR. 알겠지? 자, 그러기 위해서 일단 조금 준비해 둬야 되는 게 여기 있는 벡터 CB라고 하는 애, 여기 있는 벡터 CB를 선생님이 A 벡터라고 두고 여기 있는 벡터 CD 벡터라고, CD 벡터 얘를 벡터 B라고 둘 거야. 자, 이제 CR 벡터를 표현하기 위해선 CR 벡터가 여기 있는 BQ 선분 BQ의 내분점이니까 일단은 요 분점 벡터, 내분점 벡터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CR 벡터를 표현하려고 하거든. 일단 여기 있는 요 벡터 정도는 우리가 좀 파악을 해줘야 되겠다. 자, 여기 이제 내가 CQ 벡터를 이제 선생님이 표현할 건데 CQ 벡터라고 하는 거는 CD 벡터에다가 DQ 벡터를 더해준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. 자, CD 벡터는 선생님이 B 벡터로 표현하기로 했고 DQ 벡터라고 하는 거는 여기 있는, 지금 여기 있는 CB 벡터와 여기 있는 DA 벡터라고 하는 애가 서로 같은 벡터거든. 근데 그 중에 4분의 1에 해당하는 부분이 DQ니까 DQ는 4분의 1의 A 벡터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다는 얘기지. 그래서 여기는 4분의 1의 A 벡터 플러스 B 벡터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거야. 자, 이제 CR 벡터, 이 내분점 벡터를 표현하려고 하는데 애석하게도 여기에 길이비가 안 나와 있지. 그래서 우리가 여기 이 부분의 길이비를 임의로 1-m 대 m이라고 이렇게 놓을 거야. 그리고 나서 이제 CR 벡터를 표현해 보면 얘 이렇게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지. 자, 얘가 뭐가 되냐면 그러면 CR 벡터라고 하는 애는 1-m의 A 벡터라고 나오고 그 다음에 m의 4분의 1의 A 벡터 플러스 B 벡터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게 돼.
자, 그 다음으로는 누구를 표현해 볼 거냐면 CP 벡터라고 하는 애를 표현해 볼 거거든. 자, 위에서 봤던 것처럼 우리는 여전히 이 벡터를 A 벡터로 둘 것이고 여기는 이 벡터를 B 벡터라고 둘 거야. 그럼 봐, 여기에서 요 AC, CA라고 하는 벡터가 만들어지는데 이 벡터는 A와 B 벡터의 합벡터다라고 이렇게 파악할 수 있겠지. 그치? 자, 이제 CR 벡터를 표현해 볼 건데, CP 벡터를 표현해 볼 건데, CP 벡터라고 하는 애는 이 P점이 선분 AB의 내분점이니까, 자, 요거 두 개 더한 거, 내분점 표현할 때는 우리 이렇게 표현하기로 했었거든. 두 개 더해서 이게 분수로 만든 후에 이렇게 이렇게 곱해주기로 했었단 말이야. 그러면 CP 벡터라고 하는 애를 우리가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지. 어떻게? 3분의 2의 A 벡터 플러스 3분의 1의 자, A 벡터 플러스 B 벡터라고. 자, 요거 정리해 보니까 CP 벡터라고 하는 애는 CP 벡터라고 하는 애 A 벡터 플러스 3분의 1에 뭐가 되더라? B 벡터가 되더라 라고 구할 수 있더란 얘기죠. 그지? 자, 여기서 이거 이렇게 안 구하고 여기서 이렇게 뭐 CB 벡터와 BP 벡터의 합 벡터로 구해도 돼. 근데 선생님이 이 내분점 벡터라고 하는 걸 한번 사용해 본 거고, 그러면 선생님이 뭐라고 했냐면, 아, 여기 CP 벡터에다 T배를 해주게 되면 얘가 CR 벡터와 같아질 거라고 했거든. 그러면 우리가 얘를 이렇게 둘 수 있을 것이고, 됐죠? 그러면 얘를 정리해 보면 t의 a 벡터 플러스 3분의 t의 b 벡터라고 하는 애는 요거 모아서 여기 있는 얘랑 얘랑 분배해서 모아서 정리해 보면 1 마이너스 4분의 3의 m의 a 벡터 플러스 mb 벡터 이렇게 된다고 표현해 줄 수 있어. 자, t는 1 마이너스 4분의 3의 m과 같을 것이고, 그 다음에 3분의 t라고 하는 거는 m과 같을 거야. 그러면 여기에서 m 대신에 3분의 t를 넣어주게 되잖아. 그럼 t는 1-4분의 3에 곱하기 3분의 t가 나오게 될 것이고, 약분해주게 되면 이거 넘길 수 있겠지. T 플러스 얘가 요거 얼마야? 여기 4분의 t잖아. 4분의 t는 1이 될 것이고, 그러면 4분의 5t가 1이 되니까 t는 얼마가 되겠다? 5분의 4가 되겠다라는 거 구할 수 있지. 그러면 CP에 여기서 요거 이제 여기다 대입해 보면 CR이라고 하는 애는 CP 벡터의 5분의 4지.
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여기 있는 이 전체를 5로 봤을 때 CR에 해당하는 애는 4가 된다는 얘기고, 그러면 PR에 해당하는 애는 당연히 1이 된다는 얘기가 되겠지. 그래서 RC 벡터는 PR 벡터의 몇 배가 된다? 4배가 된다라고 구할 수 있겠네. 그치? 그래서 RC 벡터는 PR 벡터의 몇 배가 될 거다? 4배가 될 거다라는 거 알 수 있지? 그래서 여기서 K 값은 얼마가 될 거다? 4가 될 거다라고 구할 수 있어요.